홍삼도 식후경이죠. 김밥과 라면과 파워에이드와 단무지랑 같이 먹어볼게요. 김밥을 이게 무슨 김밥인가요?
그냥 고스라 김밥입니다.
고수라 김밥 한번 먹어볼게요. 면도 한번 먹어볼게요. 이거는 진라면 순한 맛인데 면이 아주 탱글탱글하게 잘 익었어요. 일 호점을 한 것인데요. 한번 가보겠습니다. 오, 오, 뭐야? 여기 꽃 의자가 있는데요. 들고 가겠습니다. 이야, 가겠습니다. 다리를 만들었네요. 한번 가볼까요?
이제 시작이야.
와! 가자, 나 친구.
이제 끝났다.
이제 끝난 것 같습니다. 이제 끝났습니다. 체육구역.
끝났다?
화순에서 돌아가는 차 아니에요. 어떠셨나요? 멋지고 밥도 맛있겠죠? 이상으로 화순 음악 분수기를 마치겠습니다. 좋아요와 구독, 알림 설정까지 꾹꾹 눌러주세요. 여러분들 안녕! 안녕!
안녕.